뭔가?
정각.
아, 근데 너무 좀,
이럴까요? 네, 이렇게?
어, 왜곡된다.
와, 화질 너무 좋다.
그러니까. 아니, 볼 때가 2440?
네.
막 그거까지 있어가지고, 어.
2000, 2440? 아,
그래서 근데 그걸로 틀어놓으면 화질은 진짜 좋은데 업로드가 너무 느려.
네. 네. 아, 맞아요, 맞아요. 그만큼 용량 잡아먹으니까.
어이!
뭐지?
어? 김준현 나이스. 어, 제우?
아, 오늘 왜 이렇게 미끄럽지?
아니, 스팟이 뭐냐. 졸업시켜가지고 했나 봐. 아, 근데 지영이도 근데 진짜 좋다.
지영이요? 아유, 지영이 너무 좋죠. 아이, 오, 아, 아쉽다. 왜 이러지? 뭐 있나?
근데 난 진짜 신기한 게 나는 하나도 안 미끄러워.
저도요.
나는 하나도 안 모르겠네.
왜 안 미끄럽지?
어.
아, 근데 이게 그 계속 사이드 게임 하는 사람들 있잖아요.
네.
사이드 게임 위주로 하는 사람들만 걸리는 것 같아요.
그런가 보다. 난 사이드 잘 안 가니까. 뭐가 있는 거야 도대체 바닥에? 궁금하다. 아, 여기가 완전 스케이트네. 이런 식으로 했어, 바닥. 아, 미끄러운 데가 있네. 이 학교를 떠날 때가 됐나 보다, 야.
다른 데 있어요, 근데?
몰라. 아니, 수빈이 형이랑. 해설체육관 너무 비싸. 한 시간 7만 원?
한 시간에 7만 원이요?
어. 스킬존 이런 데 대관하면 한 시간 6, 7만 원이야.
와,
3시간 빌리면 20만 원 넘는 거야.
와, 아우.
내가 유니폼을 참 예뻐. 어, 나이스.
어우.
3점이 좋다.
간다. 어우, 그치.
오,
샵 슈터.
무슨 캥거루야. <laughs> 지영이 완전 캥거루처럼 뛰어요, 얘가. 탄력이 워낙에 좋으니까 얘가. 아래 흘리는 거 누구야?
시원이. 한 대가 도움이 됐다. 아. 오, 오.
어우, 까비. 어우.
어우, 이지형!
맨 놓치지 마, 맨!
얘는 아니야.
맨 아니에요? 아, 맨 아니었어요? 지역이었어요? <laughs> 지역이었구나. 아니, 카메라맨은 카메라만 보니까. <laughs> 아이, 그럴 수 있죠. <laughs>
아, 존나 귀엽네. 하나 더? 1대1 해라.
아유, 푸시.
얘도 상태가 안 좋은데, 오늘? 그때. 오랜만에 온 거가지고. 상태가 별로 안 좋아.
지영이요?
준영이. 뭐 한 2주 만에 한다고. 됐다.
어, 좋다.
이동포대!
아!
샤. 아, 시원이 진짜.
아, 짜릿해.
아니, 힘이 너무 좋아. 진짜 딱, 손목 툭 그런데,
네, 맞아요. 재욱이 형은 진짜 필타잖아요. 계속 넣잖아요.
국민이 형 느낌이 나게 딱 치던데.
네.
나이스.
못 넣어, 못 넣어. 아, 진짜 통곡의 벽이야, 통곡의 벽. 저기 앞에 있었던 저는 알아요. 무슨 느낌인지. 답이 없어요.
정말이요?
예, 정열이 형.
나이스.
진짜 답이 없어요. <laughs> 돌았는데 사람이 있어. <laughs>
제일 잘하는 사람 어떻게?
아이, 계속 놓치네.
까비, 까비!
17번은 계속 놓치네.
인작인데?
아이고.
아, 확실하게, 확실하게, 확실하게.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저희가 20, 27, 네, 27점이잖아요.
우리
천천히 하면 되겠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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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고, 뭐하니 임마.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올라가야 돼, 지현아.
어, 나이스. 미스 한 번 나면 계속 난다, 저희. 딱 그런 것 같아요. 흐름 타면 되게 잘 타다가 한 번 끊기면은 또 추락해요. 그거를 되돌릴 수 있는 게 없어요.
그게 잘하는 팀 못하는 팀 차이야.
아, 다시 끌어올려야 되고.
그러니까 막 턴오버 해도 안 무너지면 다시 그 restore가 다 되는데 우리는 이제 막 그 정도 아니니까 잘할 때는 막 신나서 다 우리도 다 어리고 이러니까 못할 때는 이제 밑도 끝도 없이 이제 턴오버하고 공도 못 찾고 지금 <laughs> 난리 났다 아주 그냥.
네, 네.
나이스! 됐다. 아이고.
그, 아, 이거 흔들리지 않는 사람 한 명만 있으면 되는데.
스텝 백? 계속 좋거든요. 재영 괜찮아요, 괜찮아.
침착하게, 침착하게!
오, 저기 화났다.
어?
저기 화난 거 같아.
재욱이 형이야?
어. 준현이 하이파이브를 피한 것 같은데 방금.
아, 예. 못 봐서 그런 거 못 봐서. 재욱이 형이 그 정도로 인색한 사람 아니에요.
오!
여기 얼마나 착한데. 어우.
야 임마!
아, 어.
와, 지영 족대네.
완전 그냥 강백호야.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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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제자리 점프로.
제발, 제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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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에!
간절했다.
30초 그러니까. 수비 하나, 수비 하나. 어, 지영 good D.
나이스 컷. 옆에 사이드 17번 수비 봐줘.
저 나가야 돼.
어, 됐다.
6, 5, 4, 3, 2, 1, 5.
끌고 가, 끌고 가, 끌고 가, 끌고 가. 아, 까비.